최저도 못 받으면서 일을 했거든요. 워홀러들을 호구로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카페에 구할 때 팁을 제가 말씀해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십이월이고요. 벌써 제가 호주에 온 지 사 개월이 지나고 오 개월 차입니다. 그래서 요즘 어떻게 지냈는지, 지금 오 개월 차 느낀 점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워홀 목표가 크게 세 가지 있잖아요. 저는 그 중에서 경험이 가장 컸고, 다음에 돈이었어요. 돈은 어느 정도만 saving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고, 제가 생각하는 근무 시간을 받으려면 한인잡을 선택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인잡을 선택하고 지금 벌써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두 달이 넘는 기간 동안 일을 했는데, 그런 상태에서 원래 저는 새로운 애견 카페로 가서 일을 하게 되는 조건으로 면접을 받고 이제 일을 시작했어요. 근데 카페 오픈을 하고 사장님께서 새로 오픈한 데가 생각보다 장사가 안 된다고 말을 하시면서 그쪽으로 못 넘어가게 됐어요. 미리 말씀해 주신 것도 아니고 갑작스럽게 일단 통보를 들었고, 면접 볼 때 분명히 이제 그 카페로 넘어가서 일을 하게 되는 조건으로 최저도 못 받으면서 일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 장사가 안 된다는 것 때문에 제가 다른 데로 가서 새로운 경험을 쌓거나 아니면은 계속 일을 했던 카페에서 주에 열다섯 시간 안팎으로 받으면서 일을 해라 하면서 저한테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열다섯 시간만 일할 생각도 없었고 더 일할 생각도 없어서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서는 일단 당황스럽고 어이가 없었고 멘탈도 많이 무너졌고, 다른 곳을 이렇게 찾아볼 시간이라도 주는 게 좀 매너 아닌가 이러면서, 근데 지금은 또 그 카페에서 제가 일을 했고 많이 스킬을 배우고 경력을 쌓았으니까 다른 곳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네, 지금은 또 괜찮아요. 근데 그때만큼은 정말 스트레스가 여기 호주 와서 제일 심했어요.
막 여러 군데에서 일을 한 게 아니고 한 군데서만 일을 하고 이런 일이 생긴 거잖아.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막 돌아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 너무 그런 것 같고.
아, 맞아. 아직 좀 이르다.
어, 이런 일이 한 두 번 더 있으면 그냥 한국 돌아갈 것 같아.
그래서 호주 경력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확실히 더 연락이 많이 오고 트라이얼 할 때도 더 덜 떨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오지카페에 붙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일과는 이랬고 이제 지내면서 느낀 점을 말해보려 하는데, 저는 영어를 특출나게 잘하지도 않고 카페에서만 일을 해본 사람으로서 주관적인 생각을 네, 말씀드리는 거니까 제 말이 다 정답은 아니에요. 첫 번째는 워홀 환상이 정말 많잖아요. 저도 정말 많았고, 근데 이런 걸 유튜브가 망쳐놨어요. 이제 좋은 것만 인스타, 어, 왜 이렇게 어깨가 아프지? 좋은 것들만 올리잖아요. 막 오지카페에 가서 막 손님들이랑 스몰 토크하고 커피 만들고 외국인 친구들 만나서 막 바다 놀러 가고 막 이러는데, 현실은 정말 네, 쉽지 않다. 본인이 정말 노력하지 않는 이상 스스로 쉽지 않은 일이고, 일단 워홀 오면은 워라밸 가능하다, 돈 많이 모은다, 영어 실력 많이 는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 세 가지 모두 다 충족시키긴 진짜 어려워요. 본인 기술이 있고 어느 정도의 영어 실력이 있으면은 괜찮거든요. 근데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은 정말 어려워요.
<laughs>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정말 어려워요. 저도 라떼 아트를 아예 못해서 두 달에서 세 달 동안 학원을 다녔고, 영어 실력도 많이 부족해서 오기 전에 영어 과외도 받고, 그럼에도 여기서 일을 구할 때는 제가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여기 오면은 정말 레벨 영부터 시작이에요. 일도 찾아야 되고 영어 공부도 하고 집도 구해야 되고. 일단 돈부터 말씀드리면은 저는 주에 삼백 불, 월세로 말을 하면은 천이백 불씩 내고 있습니다. 거기에 저는 하루에 두 끼씩 만들어 먹고 있고, 주에 장을 한 번씩 보면은 한 팔십 불, 구십 불, 많으면은 백 불 정도 써요. 그리고 교통비, 교통비가 진짜 비싸요. 그래서 시티로 한번 나가면은 이제 한 오, 육천 원 나가거든요. 왕복 만 원, 만 천 원 정도 나가고, 통신비 이제 사십 불 나가고, 또 일주일에 한 번씩은 뭐 친구랑 만나서 저녁을 먹거나 논다. 음, 뭐 기본 오십 불 이상은 쓰니까 소주가 십칠 불인 거부터 말 다 했죠. 기본적으로 한 달 나가는 게 천팔백 불이에요. 저는 물론 이런 독방 쓰고 있고, 여기 이제 헬스장, 뭐 미용실, 옷 쇼핑하면은 그냥 이천 불, 이백만 원이? 네. 대부분 워홀러 분들이 오시면은 hospitality 쪽 일을 하시는데 최저시급으로 가정을 해볼게요. 지금은 이십사 불이니까 대부분 오지잡은 풀타임으로 주지 않고 파트로 주다가 조금씩 시간을 늘리는 가게가 많거든요. 파트타임 다섯 시간만 일한다 가정하면은 일주일에 육백 불 정도, 한 달 이천사백 불이면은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saving이 가능합니다. 전 오기 전에 와, 시급이 이십사 불, 이만 이천 원이면은 saving 뚝딱 하겠는데? 네. 시급이 세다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물가 비싸지, 집세 비싸지, 교통비 비싸지, 이걸 생각하고 와야 돼요. 그렇게 이제 돈 계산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저는 이제 주 육 일 풀타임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에 구백 불에서 천 불은 받았어요. 그러면 달에 한 삼천오백 불, 사천 불은 받았죠. 근데 그렇게 하니까 또 일주일에 하루 쉬니까 집콕하고 싶고 뭐 어디 멀리 나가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돈이 목적이신 분들은 애초에 시골이나 공장, 뭐 웨어하우스, 포크리프트 이런 데로 갑니다. 공장 가시면은 일단 saving이 확실히 돼요. 시급부터가 다르고, 저랑 같이 온 형도 여기 공장 가서 주에 이천 불은 벌더라고요. 돈 쓸 데도 없고 하루에 막 열두 시간씩 일하고 자고 또 일하고 자고 일하고, 네, 이렇게 살면 돼요. 돈 모으는 재미는 있대요. 시드니 시티에서 살면은 saving이 정말 어렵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시티에서 사십 분 정도? 오십 분 정도 걸리는 여기 어번에서 살고 있는데, 뭐 이런 한 방에서 두 명, 세 명이서 지내면서 주 이백 불씩 내고 외식 일주일에 한 번도 하지 않고 뭐 옷 사지 않고 쇼핑 안 하고 이러면은 saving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돈이 목적이 아닌 분들은 그러려고 호주에 온 게 아니니까 네, 처음에 오기 전에 목표를 딱 한 가지 정하고 잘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외국인들만 있는 카페에서 일을 하니까 아, 이제서야 뭔가 호주 워홀 시작인 느낌? 외국인들이랑 하루 종일 부딪히고 소통하고 이러니까 아, 이게 호주지 이러면서 네, 힘들, 더 힘들어요. 근데 더 힘들지만 음, 즐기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한인 사장님들 만나도 분명 좋은 사장님들도 많이 계실 거고, 근데 괜히 그런 말이 있잖아요. 외국 가서 한국인 조심해라, 한인잡은 하지 마라, 이런 말이 있는데 저는 그 말을 반대했거든요. 분명 좋은 사람들이 더 많을 거고 몇몇 나쁜 사람들 때문에 그런 말이 생긴 거다, 이런 마인드로 이제 믿었는데 뒤통수를 두 번이나 당했으니까. 뭐 본인이 근데 선택하는 거니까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는 거고, 근데 저는 오지잡을 추천합니다. 시급부터가 달라요, 애초에. 이거는 뭐 한인 사장님, 외국 사장님 다 포함인 건데 워홀러들을 진짜 만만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서 알게 된 친구들 얘기들 들어보면 진짜 가관이거든요. 그 사람들 머릿속에는 일단 저희가 반값 내야 될 돈이 필요하니까 그걸 악용하고 최저보다 더 적게 주면서 이, 삼 인분은 시키니까 진짜 나빴어요. 정말 많은 워홀러들을 만나면서 일을 건성건성하거나 뭐 하루 일하고 도망치거나 예의 없거나 하는 사람들 때문에 정을 덜 주고 처음에는 돈을 적게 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처음이면 처음인 만큼 존중해주고 잘못된 부분만 지적하고 같은 한국인끼리는 좀 따뜻한 말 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워홀러들을 호구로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한국에 가족 있고 친구 있고 열심히 살다 온 사람들이거든요. 혼자 쓸쓸하게 지냈는데. 그래서 워홀 준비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준비하고 오세요. 영어 어느 정도만 해도 오지잡 구할 수 있고 저희가 또 눈치 빠른 한국인 아닙니까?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여름인데 정말 뜨겁습니다. 오기 전에 제 친구가 아니 여기 그냥 햇빛만 뜨겁지 그늘이 있는 곳이면 괜찮다 라고 해서 뭐 괜찮다 했거든요. 아, 근데 진짜 진짜 뜨거워요. 진짜. 이제 십이월 초인데 이렇게 뜨거우면 막 일월, 이월에는 그냥. 아, 그리고 이제 카페 잡 구할 때 팁을 제가 말씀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제가 말을 잘 못해가지고 노트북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첫 번째는 Seek, Indeed 이런 알바몬 같은 구인구직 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서 공고 올라온 카페 보고 구글맵에 저장을 한 다음에 바로 resume drop을 하러 가세요. 인터넷으로만 지원하면 거의 연락 안 와요. 저도 한 백 개? 백 개 넘게 지원했는데 그냥 전화 두 통 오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꿀팁은 이건 잘 모르더라고요. 페이스북을 이용해라. 중학교 때 이후로 페이스북을 안 했는데 정말 여기 호주 사람들은 페이스북을 많이 이용하더라고요. 제가 resume drop도 해보고 사이트에 지원도 많이 해보고 이러다가 페이스북 그룹이 있어요. 시드니 in barista, 뭐 시드니 잡 이런 그룹에 가입해서 게시글에다가 본인이 잘 나온 사진, 그리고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포지션을 구하고 언제 일을 할 수 있는지, 아, 내가 사는 동네는 여기인데 지하철이 있으니까 어디든 갈 수 있다, 이런 것도 어필하고, 그리고 라떼 아트를 할 줄 아시면은 사진이랑 글이랑 같이 넣어주시면 좋고, 아, 제가 어떻게 올렸는지 여기 이렇게 네, 나와 있습니다. 최대한 예의 있고 밝게 그리고 긍정적인 느낌을 주면서 또 이렇게 해서 페메랑 전화, 문자 다 포함해서 한 스무 통 넘게 온 것 같아요. 너 바로 뭐 trial 보러 와라, 이번 주에 면접 보러 와라 이러면서 집에서 많이 먼 곳도 있었는데 기회를 주는 게 어디야 라는 생각으로 저는 계속 연락 오는 곳마다 거의 trial을 보러 갔고, trial도 정말 하다 보면은 실력이 늘어요. 저도 처음엔 진짜 진짜 못했거든요. 옆에서 누가 보고 있는데 만들어야 되니까 그것도 진짜 어렵고, 근데 하면 할수록 이게 좀 몸도 자연스러워지고 말도 자연스러워지고 이러니까 많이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면접이든 trial이든. 그래서 일단 연락 오면은 알겠다 하고 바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바리스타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처음엔 올라운더로 들어가서 경력 좀 쌓고 다른 카페 바리스타로 이제 지원해서 들어가도 조-, 좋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하루에 막 원두 십 킬로그램씩 내려야 되고, 십 킬로그램면은 그냥 아침 뭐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계속 커피 나간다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긴 어렵잖아요. 한국에서도 저도 많아봤자 삼, 사 킬로그램였는데 세 배를 내리려 하니까 손목이 나가더라고요. 파스 맨날 붙이고. 네, 여튼 호주 카페 정말 바빠요. 근데 재밌어요. 또 도켓 보는 법 꼭 외워서 가시고, 컵 lid가 있잖아요. 이런 컵, 컵 lid에다가 테이크아웃 컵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 위에다가 저희가 약어를 적어요. soy 카푸치노면은 와이씨, long black, 엘비 이렇게 적어서 이제 이렇게 옆으로 넘기는데 엄청 많아요. 뭐 느낌표도 있고 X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테이크아웃 컵에 적힌 건 아닌데 도켓 보는 법을 좀 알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카페에서 두 가지 주문표를 가져왔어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좋겠어서. 도켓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flat white 큰 사이즈, skim milk 엄청 뜨겁게 이렇게 나가면 되고, regular는 얘 중간 사이즈, small이 없으면은 그냥 작은 사이즈라 생각하면 돼요. 작은 사이즈, skim milk, 이거 뜨겁게, 라테, large latte, full cream milk, extra hot, 바닐라. 바닐라 시럽 넣은 라떼인데 큰 사이즈, 그냥 일반 밀크, 엄청 뜨겁게. 그리고 와, 다니엘 이 아저씨 장난 아니네. 이건 카푸치노인데 이제 regular, skim, one sugar, extra hot, half strength, dine in. 이런 거를 이제 알고 가면 좋은 게, 모르고 가면은 half strength가 뭐지? 이런 거 생각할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거는 한국에서 연습을 뭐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저는 학원에서 이런 도켓을 보면서 막 동기들이랑 이제 시뮬레이션 하면서 커피 만들고 이런 연습도 했어요. 음, 또 팁은 아닌데 최대한 인맥을 활용하면 좋다. 저는 처음에 아는 사람이 아예 없었거든요, 시드니에. 근데 점점 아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정보를 계속 공유해주더라고요. 거기 카페에 사람 구하던데 혹시 지원해봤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꼭 오셔서 외국인 친구들도 많이 뭐 사귀어보고, 한국인 친구도 마음 맞는 친구들 이렇게 두루두루 사귀어두는 것도 저는 좋은 거라 생각해요. 오기 전에 그 주문 받는 영상 이런 거 있잖아요. 저 그런 거 되게 많이 듣고 왔는데 많이 듣고 와도 안 들려요. 어, flat white? 막 이러면 flat white가 아니더라고요. Oat flat white더라고요.
Hello. Hi, can I get an oat flat white to go?
Flat white? And a small flat white regular.
또 어르신들 잘 안 들려요.
So what's my, what I, I give you what there?
그래서 많이 많이 듣고 많이 많이 이렇게 내뱉어 가면서 주문 받는 거라도 잘 연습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Can I get one cappuccino regular skim extra hot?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포스에다 찍고 네, 이름을 바꾸고 May I get your name? 케이트 적고 찍어야 돼요. 이제 그걸 다 하려면은 처음엔 진짜 막막하거든요. 포스 이렇게 막 찾기도 힘든데 옵션은 막 세네 가지요. Extra hot에 막 우유 하고 두 잔씩 주문하면은 막 처음에 주문한 거 뭐였지? 이러면은 네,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누가 잘하겠어요. 조금이라도 준비해가면 좋다. 준비를 정말 안 하고 가면은 한국에서 커피를 몇 년 했든 상관이 없다. 아, 그리고 그 최근 유튜브 댓글에 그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라떼 아트는 얼마나 해야 되냐, 커피를 어느 정도 알아가면 좋냐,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라떼 아트는 저는 진짜 학원 다닐 때도 거의 한 이 주, 삼 주 동안은 면 하트밖에 못 그렸어요. 근데 이제 학원이 끝나고 대관하면서 계속 연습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로제타까지 한 상태에서 호주에 왔고, 그럼에도 진짜 그 인스타나 뭐 유튜브에 올라올 만큼 이쁘게는 못해요. 얼만큼 해야 되냐 하면은 뭐 면하트, 결하트 이런 건 당연히 해야 되고, 이제 밀어넣기 할 수 있어야 되고, 로제타까지 해주시면은 돼요. 막 swan 뭐 또 다른 거 막 완벽하게 안 해도 되고, 이제 스팀, 스팀을 진짜 잘 쳐야 돼요. 그래서 바리스타로 일하시려면은 flat white, 뭐 피콜로, 카푸치노 이런 게 다 거품량이 다르잖아요. 카푸치노가 제일 많고 flat white는 제일 적고, 그런 거를 다 생각을 하면서 이제 스팀을 쳐야 되는데 그것부터 못하면은 거의 안 써주더라고요. 뭐 라떼 아트를 얼마나 잘하든 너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지만 네, 공부하고 오세요. 한국에서 열 시간 더 넘게 걸리는 이 먼 타지에 와서 상처받지 않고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많이 외롭고 생각보다 잘 안 되는 일이 정말 많아요. 이게 계획을 해도 계획처럼 안 돌아가더라고요. 하나도. 그런 상태에서 사람들한테까지 대이면은 정말 한국 돌아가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집 사기도 당하고 카페에서 하루아침에 잘려도 본 사람으로서 감히 말하자면 한국 가서 또 우리 열심히 살 텐데 너무 모든 걸 쏟지 않았으면 좋겠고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말이든지 행동이든지 그 사람들이 뭐라 했든 간에 그렇다고 절대 부담은 갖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하면은 그뿐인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워홀 그 막 삼육구 이런 게 있잖아요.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마다 이렇게 돌아가고 싶은 때가 있다. 근데 뭐 저는 뭐 한 달, 두 달마다 돌아가고 싶던데 삼육구가 아니라 일, 이, 삼이던데. 그렇지만 좋다. 여기도 정말 바쁘게 다들 살고 열심히 살고 늦게까지 일하는 사람도 많고, 그런 와중에 친절함이라든지 그런 미소 그리고 여유, 그 바쁜 와중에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보내는 그런 시간들, 그런 건 잊지 않으면서 지내는 것 같아요. 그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막 카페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해서 이제 일하면은 월요일 아침에도 다들 항상 웃으면서 이렇게 인사해줘요. 음, 그리고 고맙다, 미안하다 이런 표현들 정말 잘 해주고 지하철, 뭐 버스, 길거리 이런 데서 아무렇지 않게 하고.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